안녕하십니까, 신박한 운전입니다. 자, 오늘도 퇴근합니다, 여러분. 예. 자, 아이고, 어, 그거 어떻게 하지? 지금, 예, 어이, 잠깐만요. 예, 그 뭐냐, 오늘은 한 조금 빨리 맞춰가지고 오일 교환하고 왔습니다. 예. <laughs> 그 모빌원 C 사십 GT, 예, 그걸로 교환을 했는데, 아, 제가 엔진오일을 잘못 골랐나 보더라고요. 그 보니까, 아, 눈 따갑다. 이거 와 이라노. 눈에 뭐 들어갔는갑다. 아씨. 그 보니까 그 고회전 자연흡기 차에 맞는 엔진오일 같더라고요. 예. 이제 어떤 분께서 저희 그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셔가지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일이 좋은 건 맞는데 이제 자연흡기 고회전용 이제 오일인 것 같다 이러면서, 자기도 이제 자연흡기 차랑 터보차랑 두 대 다 있는데, 이제 <clears throat> 터보차에는 요 엔진오일을 안 넣고 모빌원에서 나오는 거 다른 거 넣는다라고 하셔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봤는데 그 오일이 마침 저도 좀 주시하고 있었던 오일이에요. 예. 아, 요게 맞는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을 받았다 해야 되나? 예. 오일 가격은 뭐 비슷합니다. 그거랑 한 통에 만 팔천 얼마인가? 예, 만 구천 얼마인가 만 팔천 얼마인가 하여튼 이만 원은 안 넘었는데, 아무튼 그 엔진 오일이 제가 주시하고 있던 엔진 오일을 이제 터보차에는 그걸 넣으라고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저번에 그 C 사십 지티를 열두 통 한 박스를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저번에 다섯 통 교환하고 이제 일곱 통 남아있는 거 중에서 이제 두 통, 어쨌든, 어쨌든 다 써제껴야 되니까 두 통을 이제 한번 시-, 씻어내고 두 통으로 버리고, 바로 두 통 넣고 씻어내고 버리고, 네, 나머지 다섯 통으로 꽉 채워넣었습니다. 예.
예. 혹시 모르니까 그 오일 스틱 찍었을 때 E, F 사이 중간보다 조금 위에 맞춰놨습니다. 예. 그게 저의 엔진오일 그 보충 방법이거든요. 저는 저는 그렇게 항상 그렇게 합니다. 예. E와 F 중간보다 좀 위에. 예. 그래가지고 다섯 통 넣으면 그 좀 위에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예. 두 통으로 씻어내고 다섯 통 넣었습니다. 아, 저 차 닦는 걸레죠. 역시 땀은 걸레로 닦아야 돼. 뭐야? 씨, 벌레 밖인가? 어? 밖인가? 어, 밖인가? 어, 어, 밖인가 보네. 다행이다. 차 닦는 걸레로 땀 닦기. 아, 땀이 엄청 흐릅니다. 아, 아, 제가 그리고, 아, 맞다. 그리고 저 이 차에 그 뭐냐, 전차주분께서 그 퍼포먼스 인테이크 키트를 옵션으로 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무교환인 줄로 알고 있었지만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처음 한 오천에 한 번씩 엔진오일 교환하잖아요. 그때는 이제 털어서 다시 털어주면 되고 털어주면 되고 이래 재사용을 계속 하다가 한 삼만에서 사만 사이에 교환을 해주라 하더라고요. 예, 완전 평생 무교환은 아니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인터넷으로 내려가지고 그 들고 가가지고 사장님하고 으쌰으쌰 열심히 해서 그 필터도 바꿨습니다. 예. 흡기 필터. 예. <clears throat> 그 사장님도 이 아반떼n 흡기 필터 작업을 처음 해보신다 하셔가지고 저랑 같이 머리 맞대고 <laughs> 예. 어, 이거 풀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거 풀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러면서 어, 사장님이랑 막 머리 맞대고 같이 풀고, 예. 풀어서 이제 필터 교환하고 다시 조립하고 오일 두 통으로 시, 씻어내고 새 오일 다섯 통 넣고 에어컨 필터 교환하고, 예, 그러고 왔습니다. 삼, 삼중 필터, 예, 삼중 필터로 교환했습니다. 불스 원샷에서 나오는 삼중 필터. 예. 저는 솔직히 말해서 모비스 순정을 원하는데 사장님께서 순정 필터는 또 구비를 안 해 놓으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불스 원샷 그 삼중 필터랑 오중 필터 이렇게만 취급하시는 것 같은데 오중 필터는 가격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삼중 필터로, 예, 바꿨습니다.
그래가지고 오일은 제가 들고 가고 필터도 제가 들고 가고, 이제 오일 필터랑 그 에어컨 필터, 예, 두 가지를 이제 사장님네에서, 예, 사가지고 한 겁니다. 예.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뭔가 차가 잘 모르겠습니다. 좋아진 것 같은데. <laughs> 솔직히 뭐 플라시보 아닙니까 이거? 이게 뭐 제 느낌입니까 이거? 그죠? 예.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예. <laughs> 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뭐 좋아진 건지 나빠진 건지, 뭐 공기가 잘 빨리는 건지 안 빨리는 건지, 예, 잘 모르겠어요. 예, 그냥 뭔가 느낌이 아주 산뜻하고 좋네요. <laughs> 예. 뭐 악셀 response 뭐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필터 바꿔서 흡기 필터 바꿔갖고 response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예. 엔진을 바꿔가 뭐 차가 더 부드러운 것 같기도 하고, 예. 잘 모르겠습니다. 예. 아따 시원하다. 에어컨 통풍. 음. 음, 오늘은 저 앞에 녹색 컨테이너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아이고, 아이고 배고파라. 음, 저, 차가 좀 더러워졌네. 아까 벌레가 있어가지고 땀 묻은 수건으로 밀었더니 흔적이 남았군요. 예. 하, 목요일 다들 오늘 하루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예, 오늘도 낮에는 엄청 뜨거웠죠. 예, 아, 너무 더워요. 근데 이제 아침에는 좀 뭔가 좀 시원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예. 확실히 구월달 되니까 낫긴 낫다. 예. 아무튼 그래가지고 <laughs> 그 모빌원 씨 사십 지티 맞나? 씨 사십 지티? 어, 씨 사십 지티 그거 영 더블유 사십짜리인데 그거 이제 다 소진시켰고, 다음에 엔진오일 교환할 때 이제 그 저희 채팅방에 엔진오일 박사님 계시는데 그분이 추천해 준 걸로 넣으려고요. 그것도 똑같이 영 더블유 사십인데 터보차에 좀 맞는, 예, 직분사 터보차에 맞는 뭐 약간 그런 오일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다음에는 그거를 이제 한 박스 열두 개 사가지고, 예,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같은 영 더블유 사십이니까 뭐 딱 차가 뭐 그렇게 막 혼돈이 일어나진 않겠죠. 예.
성분이 약간 차이 나는 거니까, 예, 아마 괜찮을 겁니다. 예. 오일 교환 주기가 한 육백 킬로미터 넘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교환해야지, 교환해야지 막 하고 있었는데, 예, 오늘 드디어 날 잡아가지고 교환했네요. 예. 엔진 오일이 오늘은 두 통 소진시키는 것 때문에 일곱 통 썼습니다. 예, 한 통에 만 구천 원, 예, 대략 만 구천 원. 기억이 잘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하여튼 만 구천 원이었을 거예요 아마. 예, 만 구천 원 곱하기 일곱 통. 예, 그리고 그 퍼포먼스 필터 택배비까지 한 육만 팔천 원. 예, 어, 거의 육만 팔천 원이고, 그 다음에 이제 사장님 그 오일 필터랑 에어컨 필터랑 공임이랑 해가지고 현금가 육만 원 드렸거든요. 예, 다 더하면 얼마지? 나중에 집에 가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산이 안 되네요. 만 구천 원 곱하기 일곱 개가 계산이 안 됩니다. 아, 맞아. 이만 원씩 일곱 개 하면 이, 칠, 이십사, 십사만 원에 천 원씩 빠지니까 칠천 원 빼면, 예, 십삼만 삼천 원이죠. 맞아. 예, 십삼만 삼천 원. 예, 만 구천 원 일곱 통 하면 십삼만 칠구 맞나? 칠구, 칠구 육십사. 아, 맞네. 십삼만 삼천 원. 예. 십사만 원에 칠천 원 빼면, 예, 맞죠? 십삼만 삼천 원에, 어, 와, 이거 랭글라시, 오늘 좀 늦게 나왔는데 랭글라시 만났다. 예. 십삼만 삼천 원에, 예, 플러스 육만 팔천 원 하면 얼마입니까? 십삼만 육만 팔천 원. 아, 계산 안 된다. <laughs> 십삼만 삼, 이십만 천 원입니까? 맞나? 이십만 천 원. 아유, 맞네. 십삼만 삼천 원에 육만 팔천 원. 맞네. 이십만 천 원이네. 어, 이십만 천 원에 사장님한테 육만 원 줬으니까 이십육만 천 원 들어갔네요. 예, 아, 맞나 모르겠다. 다시 제가 계산서 다시 한번, 계산기를 다시 한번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이십육만 천 원. 예, 대략, 예. 그런 것 같아요. 아, 오일 교환하는데 이십육만 천 원 들었다. 그 필터 때문에, 씨. 필터도 그렇고 두 통 마저 소진시킨다고, 예. <clears throat> 그거 한다고. 아, 돈 많이 썼네.
그런데 차에 이렇게 새 엔진 오일로 한번 씻어내고 그러고 좋은 엔진 오일 먹여줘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예. 제가 아주 아끼는 차에 좋은 거 듬뿍듬뿍 많이 넣어주니까 좋네요. 예. 근데 이거 수동 변속기 오일이랑 클러치 오일은 안 바꿔도 되나? 어, 수동 변속기 오일도 분명히 있을 텐데, 그죠? 수동 변속기 오일 따로, 클러치 오일 따로입니까? 아니면은 클러치 오일은 브레이크 오일이랑 같이 쓴다고 치고, 예. 그래서 그냥 브레이크 오일 교환하면 클러치 오일 교환하는 거니까, 예. 수동 미션 오일도 있나? 음, 한번 알아봐야겠네요. 예. 근데 아직 뭐 삼만 오천 킬로미터라서 한 오만 돼야 바꾸지, 맞죠? 그죠? 한 오만? 예. 수동 미션 오일, 예, 한번 알아봐야겠습니다. 예. 변속기, 변속기 오일에 대해서. 솔직히 차는 이 국물류만 잘 바꿔줘도 아, 유지는 잘 되거든요. 고장 안 납니다. 이 국물만 잘 바꿔줘도. 예. 이 smart cruise control이 아니니까 이 악셀은 제가 발로 하고 핸들만 요 딱 차로 중앙 유지 보조 장치를 예, 살짝 의존해 가지고 이렇게 운전하니까 편하네요. 예. 내 발이 스마트다. 예. 내 발이 스마트 크루즈입니다. 예. 음. 아따, 목요일도 끝났고 내일은, 내일은 금요일이군요. 이번 주 토요일 날 사무실 앞에 차를 세워놓고 그 제가 알칸타라 세정제 샀거든요. 그걸로 이제 요 핸들을 좀 닦아보도록 할게요. 예. 아침에 딱 닦으면 그 반나절 동안 이제 땡볕에 딱 있으면서 이제 싹 마르겠죠. 예. 음, 그런 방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시속 백 킬로미터 전방 이백
일곱 시가 다 돼가니 어둑어둑해지는군요. 날씨도 지금 좀 흐리고, 예, 비가 올 것 같은 날씨인데.
배가 고픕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은 잔치국수거든요. 제가 개인적으로 국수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예. 예, 신님이 오늘 뭐 먹을래? 이러면서 일 번 잔치국수, 이 번 뭐, 삼 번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제가 이 번, 삼 번은 보지도 않고 어, 일 번 잔치국수 내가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녁은 잔치국수입니다. 제가 밥은 안 먹는, 안 먹는 대신에 국수를 좀 넉넉하게 삶아달라고 했습니다. 면을 많이 먹을 거기 때문에. 국수는 진짜 배 터지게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배가 안 고프죠. 국수 먹으면 나중에 오줌 한 방 싸고 나면 소화 끝납니다. 그거는 속이 허하죠, 그거. <laughs> 예. 그래서 제가 그 신님한테 초반에 국수 그거 뭐 한번 먹고 어 오줌 한 방 탁 싸면 그냥 소화 다 돼버다 이러면서 막 이러니까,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이러면서, 국수를 먹고 오줌 싸는데 그게 왜 소화가 돼 이러면서, 국수가 뭐 물도 아니고 건더기도 있는데 왜 그러는 거냐면서 막 이해가 안 된다면서 막 그랬었거든요. 그랬는데 저희 누나, 제 위에, 제가 위에 친누나가 한 명 있어요. 누나네 가족을 만나가지고 이제 또 국수에 대한 얘기하고 있는데 누나도 그 얘기하는 겁니다. 국수 그 뭐 오줌 한번 싸면 다 내려간다 이러면서 막 그러니까 <laughs> 신님이 딱 보더니 띠용? 어, 이러더라고. 그때. 아, 진짜 웃겼습니다 그때. 우와. 아이고, 하품 왜 이렇게 많이 나오노. <clears throat> 크루즈도 캐야겠다. 팔십오 킬로미터. 예. 아, 좋다. 편하다. 예. 수동 변속기에 이런 편안한 장치가 있다니. 아, 정말 좋군요. 개꿀입니다, 개꿀. 이거는. 음, 개꿀띠. 어, 빗방울이 떨어지는데요. 어, 비가 오나? 어, 게이들이. 어, 알겠습니다. 핸들을 잡으시오. 음. 지금 저 에스엠 세븐 저 차가 있잖아요. 개꿀 매물이던데 보니까. 솔직히 근데 수리비가 있어서 차를 싸게 사고 수리비를 뭐 비싸게 차값을 미리 뭐 수리비를 미, 뭐라 해야 되노? 예. 수리비를 미리 빼고 산다는 느낌이랄까? 예. 근데 저희 차가 에스엠 세븐이 휘발유 차는 별로 그 가성비가 아닌데 엘피지가 가성비입니다. 저거는 저 에스엠 세븐 저 크기에 이 점 영 엔진이 들어가요.
에스엠 세븐 저기 이 점 영 엔진 들어가는데, 가스 엔진 들어가는데, 게다가 가스통이 도너 탱크가 들어갑니다. 뒤에 트렁크에. 예. 일반 옛날에 그 길다란 가스통 있잖아요.
요금 천구백육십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그거 그런 거 아니고
잔액이 사만 칠천구백육십 원.
바닥에 도너 탱크 들어가요. 옛날에 스페어 타이어 있던 자리에 그 가스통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차는 대형 세단, 준대형 세단 이제 이 점 영 가스 이제 트렁크 손해 안 보제, 가격 저렴하고 완전 개꿀띠 매물입니다 저거. <laughs> 그냥 가성비 패밀리 세단 찾으신다면 저 에스엠 세븐 저 이 점 영 가스 한번 알아보십시오. 네, 진짜 개꿀띠, 개꿀띠 매물입니다 저거. 준대형에 이 점 영에 도너 탱크에 가스에 아주 그냥 죽이죠 저거. 예. 어, 비 옵니다. 비가 오는 날에. 그 다음 가사를 모르겠네. 음, 바로 좌회전 신호. 나이스 타이밍. 빨리 갑시다. 신호 바뀌겠다. 음. 자, 여러분, 저는 다 왔습니다. 자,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요. 예, 맛있는 저녁 많이 드시고 좋은 밤 보내십시오. 저는 내일 출근 때 뵙겠습니다. 안녕.